안녕하세요. 왕초보 해외여행 길라잡이의 큐닥터 조이 파크입니다. 오늘은 첫 시간으로 제작 배경 및 여행 준비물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뜻하지 않은 코비드 십구로 인해 잃어버린 삼 년의 답답했던 시간들, 이제 해외로 훌쩍 떠나고 싶어시죠? 특히 한 번도 해외 개인 여행을 가보지 못하신 초보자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답답하기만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 경험과 내년 오월 떠날 유럽 개인 여행 준비 과정을 상세히 소개하고자 합니다. 왕초보 해외여행 길라잡이에 관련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유튜브 가입 후 검색창에 q doctor 육오육사를 치신 다음 엔터를 눌러주세요. 원하시는 회차의 영상에 구독을 신청하신 후 댓글에 구독 신청 완료, 이 동영상 자료를 요청합니다 라고 치세요. 조이파크 오십칠 앳 지메일 닷컴으로 동영상 채널 몇 번의 자료를 요청합니다 라고 본인의 이메일로 자료 요청을 해주세요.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방법이니 다소 번거로우시더라도 꼭 이메일을 보내세요. 왕초보 해외여행 길라잡이 영상을 만들게 된 배경은 이천십이 년과 십구 년 두 차례 유럽 한 달 살기를 떠나면서 올린 영상과 글들을 보시면서 많은 분들이 마치 여행을 함께 다녀온 듯하다 또는 간접 체험이지만 힐링을 느낄 수 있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 이유가 이런 자료들을 체계적으로 정리하면 처음 해외여행을 떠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이번 여행의 목적 중 하나가 두 번의 유럽 여행에서 가보지 못해서 아쉬웠었던 곳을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입니다. 좀 더 많이 그리고 철저히 준비했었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여행은 좀 더 계획적이고 체계적으로 기획하고 싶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일상적인 생활에서 벗어나 색다른 경험을 위해 해외로 여행을 떠나고 싶어 합니다. 여행에서 우리는 일상에서의 탈출과 휴식, 이때 새로운 또는 색다른 경험을 하게 됩니다. 새로운 지역에서 한 번 더 경험해보지 않았던 활동, 즉 모험과 탐험을 하게 됩니다. 이런 색다른 경험들을 통해 새로운 통찰력과 지식, 예견력을 통해 개인적 성찰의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특히 해외여행을 떠나는 이유는 해외라는 새로운 장소와 환경을 접하면서 국내에서 느끼지 못하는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과연 이런 처음 해보는 것들에 대한 두려움들을 하나하나 극복하게 되면서 개인적인 성장과 새로운 자기 발견을 하게 됩니다.
지금부터 개인 해외여행을 계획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일 장에서는 전반적인 사항들을, 이 장부터는 세부 및 실제 사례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여행을 기획할 때 맨 처음으로 생각해야 할 점이 첫 번째가 what, 즉 나는 어떤 목적으로 이번 여행을 가려고 하는가를 계속해서 자신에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두 번째가 who, 누구와 같이 몇 명이 갈 것인가입니다. 첫 번째 여행의 목적과 이에 대한 확실한 공감이 있는 사람들과 반드시 가야 합니다. 제가 이 항목을 붉은색으로 표시한 이유가 막연히 수십 년간 알고 지낸 친구나 지인과 같다. 좋은 인연을 결별로 마무리하는 사람들을 보았었습니다. 정확히 감이 오시지 않으시면 처음 가보는 국내 여행 목적지를 일주일간 같이 여행을 다녀와 보십시오. 참 좋았다는 공감이 형성되는 팀들과 함께 해외여행을 떠나세요. 세 번째가 where, 여행 목적을 위해 어디를 갈지를 결정하세요. 그리고 이곳을 꼭 가야 하는지를 계속해서 자문해 보십시오. 그리고 일행들과 의견을 이야기해 보세요. 네 번째가 when, 언제쯤 얼마의 기간으로 갈 것인지를 결정하세요. 예를 든다면 우리나라 하계 휴가철은 칠월 말이나 팔월 초인데 교육적 차원에서 아이들과 함께 그리스와 로마의 역사 여행을 떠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경유지가 세 곳에도 네 곳이 된다면 전체 일정을 고려하여 각 경유지별 일정을 조율하십시오. 마지막으로 how입니다. 이런 여행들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입니다. 전체적인 개요인데도 와, 이렇게 많이 생각하고 준비를 해야 돼. 그것도 한 번도 안 가본 첫 해외여행인데. 정말 엄두가 나지 않으시면 여행사를 통한 패키지 여행을 선택하십시오. 이번에는 일 차 여행 계획 수립, 즉 전반적인 자료 조사 및 전체 계획 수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여행 목적과 일행이 정해졌다면 이제 여행 경로를 계획해야 합니다. 우선 여러가지 웹사이트 및 여행 블로그, 유사한 여행사 여행상품 세부 일정 등을 조사하세요. 여행 목적과 일치하는지를 먼저 따져보시고 목적지들 간의 이동 경로와 시간 방법 등을 체력을 고려하여 정하십시오. 두 번째가 여행 기간입니다. 전체 여행 일정을 고려하시어 각 목적지별 여행 기간과 목적지 간 이동 방법과 시간 등을 면밀히 체크해보세요. 세 번째가 항공편입니다. 항공편을 먼저 말씀드리는 이유는 성수기와 비수기 가격차가 크게 나며 미리 항공권을 구하면 경제적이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체크하셔야 할 점이 만약의 경우 취소나 일정 변경 시 발생하는 불이익에 대해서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숙소입니다. 참여 인원 그리고 전체 경비 등을 고려하여 호텔에 계속 머물고 싶을지 아니면 호텔 아닌 한인 민박, 집 또는 아파트 전체를 빌릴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이 목적지 간 이동 수단입니다.
차량을 리스 또는 임대할 것인지 아니면 지역철도, 버스, 선박, 대중교통을 이용할 것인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상기 사항들이 결정되면 일단은 큰 그림은 일단 완성된 것입니다. 제일 중요한 여행 일행들과 함께 꼭 협의를 하시어 결정하세요. 자세한 여행 준비 방법과 관련 앱들은 이 차 세부 계획 수립편에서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전반적인 계획이 수립되었습니다. 그러면 해외여행을 떠나기 위해 준비해야 할 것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가 여권과 비자입니다. 당신이 목적지로 여행을 하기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잔여 유효기간 육 개월 이상의 여권과 해당 여행국으로 들어가기 위한 비자가 필요한 지를 먼저 체크해야 합니다. 만약 해외여행 중 여권 분실 및 훼손이 일어났다면 어떻게 처리해야 하며 이에 필요한 준비물은 무엇인지 꼼꼼히 읽어보시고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여권이란 무엇일까요? 여권은 소지자의 국적 등 신분을 증명하고 국적국이 소지자에 대해 외교적 보호권을 행사할 수 있는 공문서의 일종으로 외국을 여행하려는 국민은 이를 소지해야 합니다. 라고 여권법 제이 조에 명시하고 있습니다. 출국 및 재입국에 필요하고 비자 요건에 따라 외국에서 여행할 수 있도록 허용합니다. 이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외교부 여권 안내를 참조하세요. 최초 여권 발급에 필요한 서류 및 여권 재발급에 관한 사항도 꼼꼼히 읽어보세요. 다음은 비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자란 국가 간 이동을 위해서는 원칙적으로 입국 허가가 필요합니다. 비자를 받기 위해서는 상대국 대사관이나 영사관을 방문하여 방문 국가가 요청하는 서류 및 비자 수수료를 지불해야 하며 경우에 따라서는 인터뷰도 거쳐야 합니다. 외교부 해외 안전여행의 비자 취득 방법과 비자 면제 제도에 대해 자세히 읽어보시고 해당 여행국들이 무비자 입국이 가능 여부 및 기간을 꼭 확인하세요. 두 번째가 여행 일정입니다. 비행기와 기타 이동수단, 숙소, 그리고 당신이 계획하고 있는 모든 여행이나 활동을 포함하여 당신의 여행을 미리 계획하세요. 이것은 당신의 돈과 시간을 예산을 세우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비상시를 대비하여 당신의 여행 일정의 복사본을 신뢰할 수 있는 친구나 친척에게 남겨야 합니다. 세 번째가 백신 접종 및 응급 상비약 준비입니다. 해당 여행지 관련 필요할 수 있는 백신 접종 또는 약물이 있는지 미리 알아보아야 합니다. 일부 국가는 입국하기 전에 예방접종의 증명 또는 신체 검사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평상시 먹는 약이나 필요한 비상의약품은 미리 의사와 상의하십시오. 특히 치과는 미리 꼭 방문하세요. 네 번째가 환전입니다. 미리 환율은 체크하여 여행 해당국 현지 통화로 환전해야 합니다.
꼭 은행에 가서 해야 할까요? 수수료 없이 모바일 앱으로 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트래블 월렛과 트래블로그 체크카드를 소개합니다. 해당 홈페이지에 가서 꼼꼼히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가 국제여행보험입니다. 의료 비상사태, 분실 또는 도난 수화물, 여행 취소와 같은 예기치 않은 이벤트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여행을 위한 여행보험에 가입하는 것을 고려해 보십시오. 여섯 번째가 비상연락망입니다. 여권 분실, 도난, 사고 등에 대비 해외 공관 연락처, 기타 필요에 미리 휴대폰에 깔아두세요. 가족과 가까운 친구들에게 여행 계획을 알리고 여권 사본과 여행 일정 공유합니다. 일곱 번째, 전자기기 및 충전기입니다. 방문하는 국가의 지역전기 콘센트용 어댑터가 있는지 확인하고 여행에 필요한 충전기 및 전자기기를 지참하십시오. 여덟 번째, 이동수단입니다. 여러분이 방문하는 나라에서 어떻게 돌아다닐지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은 차를 빌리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우버 등과 같은 현지 운송 네트워크 또는 현지 가이드를 이용할지를 세밀하게 조사하세요. 아홉 번째, 날씨입니다. 여러분이 적절한 옷과 장비를 챙길 수 있도록 목적지의 일기예보를 확인하세요. 온도와 날씨 패턴은 여러분이 어디를 여행하는지에 따라 매우 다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해당 여행지 날씨 확인 웹이나 앱을 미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열 번째, 현지 사용 언어입니다. 의사소통을 더 쉽게 하기 위해 현지어로 된 몇 가지 주요 문구를 배우세요. 구글 번역 앱을 사용하거나 구글 렌즈를 사용하여 도움을 받으세요. 열한 번째, 여행 문서입니다. 분실 또는 도난에 대비하여 여권, 비자 및 여행보험 증권의 사본을 만듭니다. 휴대전화나 이메일에 디지털 사본을 미리 저장해 두십시오. 열두 번째, 현금과 신용카드입니다. 교통비, 식사비 그리고 기타 소량 구매를 위한 충분한 현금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하세요. 더 큰 비용이나 긴급 상황을 대비하여 신용카드를 가지고 가세요. 사 번 환전에서 말씀드린 트래블 월렛 고려해 보시길. 열세 번째, 약입니다. 여행기간 동안 처방받은 약을 충분히 확보하셔서 처방전과 함께 원래 용기에 담아가세요. 방문하는 국가에서 금지된 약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소량의 구급용 약품과 키트 등을 함께 준비하세요. 열네 번째, 안전입니다. 방문 국가의 안전과 보안을 조사하고 필요한 예방 조치를 취하세요. 외교부 해외 안전 여행 항목 중 최신 안전 소식 및 국가별, 지역별 정보를 꼼꼼히 확인하세요. 위험하거나 위험이 높은 지역은 여행을 삼가하시기를.
여권, 돈, 전화와 같은 귀중품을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열다섯 번째, 어댑터와 전자제품. 기기를 충전할 어댑터를 가지고 와서 기기가 로컬 전압과 호환되는지 확인하십시오. 이동 중에도 기기를 계속 충전할 수 있도록 차량용 충전기와 거치대, 또 고속 충전 보조 배터리도 준비하세요. 열여섯 번째, 여행 장비. 여러분이 어떤 종류의 여행을 할 것인지 생각하고 그에 맞게 짐을 싸세요. 여러분이 야외 활동을 할 계획이라면 등산화와 스틱이 필요할지도 모르고, 해변을 방문할 계획이라면 수영복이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열일곱 번째, 엔터테인먼트. 장거리 비행이나 여행 중 다운타임을 위해 책, 게임 또는 기타 형태의 엔터테인먼트를 가지고 가세요. 만약 장거리 차량 여행 일정이 포함된 경우 여러분들의 폰에 좋아하는 음악 파일을 저장해 가서 블루투스로 차량 오디오와 연결해 즐겁게 달려보세요. 지금까지 해외여행을 떠나기 전 준비해야 할 것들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개인별 성향 및 여행 종류에 따라 추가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꼼꼼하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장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들은 제가 현재 해외여행 계획을 하는 과정들을 공유하고 있으므로 이 주마다 소개될 예정입니다. 이 자료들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 소개할 제이 장에서는 세부 계획들을 어떻게 준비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